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미지 기반으로 올리는 거고요. 자, 1.0 같은 경우에는 HTML 방식입니다. 제가 쿠팡 등록할 때 HTML 통해서 동영상을 올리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HTML 등록하는 모습만 보여드렸지 이미지를 어떻게 HTML로 변환을 해서 올리는지를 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질문 중에 그렇게 있었어요. 그럼 이거 HTML 어떻게 변환을 해요? 이번에 상품 등록 1.0으로 한번 진행을 하면서 이미지를 어떻게 HTML로 변환을 해서 올리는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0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1.0은 1.0으로 따로 표시가 안 되어 있어요. 그냥 상품 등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품 등록 누르시면 자, 이렇게 화면이 뜨실 거예요. 동일해요. ESM에 카테고리를 먼저 넣으셔야 돼요. 카테고리가 아까 뭐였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인 decanter로 끝나네요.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와인 decanter, 와인 decanter, 와인 decanter가 되셨고, 그럼 이제 옥션, 카테고리 다 일일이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 와인용품, 와인 decanter 찾으시면 되고, 여기 동일하게 와인용품, 와인 decanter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대 한글 25자, 영어로는 뭐 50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냥 우리는 25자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입력했던 값을 다시 한번 입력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고, 자, 영문 사용명은 뭐 aerator 영어로, 자, 그 다음에 브랜드 있으신 분들은 브랜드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아까 전에 2.0에서는 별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여기서는 필수라고 되어 있는 필수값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이 첫 단계가 그대로 있으면서 밑으로 화면이 쭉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판매 기간 이제 넣어주셔야 되겠죠. 자, 90일. 그리고 판매 가격은 제가 아까 동일하게 9,900원을 설정하겠습니다. 자, 주문 옵션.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2.0 같은 경우에는 주문 옵션을 넣을 수는 있지만 동일한 가격의 사이즈 또는 색상만 넣으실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가격이 다 다르다, 1.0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근데 1.0 같은 경우에도 카테고리마다 가격의 차이를 둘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aerator라는 제품이 있는데, 자, 스몰이 있고요. 자, 미디움이 있고 라지라는 사이즈가 있다고 그냥 가정을 하자고요, 우리가. 근데 얘는 9,900원이에요. 그리고 얘는 12,900원이에요. 그러니까 2,000원이 더 비싼 거죠. 플러스라고 할게요. 더 비싸진 거니까. 그리고 얘는 8,900원이에요. 마이너스 1,000원. 9,900원을 기준으로요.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1.0으로 올려주시는 게 기본인데, 1.0 등록 방법에서 카테고리마다 옵션 값을 넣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이라고 해서 어떤 카테고리는 이렇게 가격의 차이가 있는데도 옵션을 넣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각각 2.0으로 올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aerator S 하나 올리시고 aerator medium 또 하나 올리시고 그 다음에 aerator large 이렇게 각각 올리셔야 돼요. Small, medium, large를 따로 올리신 다음에 이게 상품 묶음이라는 게 있거든요. 묶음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셔야 돼요. 단일 상품으로 각각 올리셔서. 이런 개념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럼 한번 옵션을 넣어볼게요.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사이즈가 스몰 있고 미디움 있고 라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표시할 때는 따옴표로 넣으셔야 됩니다. 따옴표, 따옴표, 따옴표로. 그래서 3단계로 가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000원, 9,900원은 미디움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2,000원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적용 누르시면 지금 적용이 됐잖아요. 이 카테고리는 된다는 거예요. 이 카테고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가격이 들어갈 수 있다. 이해되시죠? 안 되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러면 막 오류 메시지가 떠요. 이 카테고리는 옵션 값을 다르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뜹니다. 자, 이 화면은 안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이미지는 제가 최대한 다 넣으라고 말씀드렸죠? 자, 내려왔더니 이제 여기 상세 페이지를 넣으라고 뜨는데 상품 상세 설명이요. 아까처럼 이미지가 아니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HTML을 좀 해주셔야 돼요. 다시 제가 ESM 첫 페이지를 보여드릴게요. 왼쪽 탭 중에 보시면 ESM 이미지 호스팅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가입만 하시면 이 ESM 이미지 호스팅을 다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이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전환할 수 있는 그 호스팅이라는 거예요. 뭐 별도의 여러분들이 뭐 비용이 발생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ESM 이미지 호스팅만 가지고 뭐 쿠팡도 이용할 수 있고 뭐 11번가도 이용할 수 있고 HTML 이용하는 모든 마켓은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저도 뭐 등록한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뭐 많죠? 폴더 일단 하나 만들어 볼까요? 와인이라고 한번 만들겠습니다. 그다음에 와인이라는 폴더를 들어가서 여기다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셔야 돼요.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고 지정한 폴더의 상세 페이지를 찾는 거예요. 제가 이 상세 페이지를 다 넣을 거예요. 자, 일단 다 선택을 하고요. 열기를 누를게요. 그럼 짜라라락 이미지들이 다 들어갔죠? 그럼 이걸 이제 전송 버튼을 여러분들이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보이시죠? 자, 이거를 전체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HTML 태그 복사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HTML 주소가 다 나오죠? 근데 이게 지금 거꾸로 되어 있어서 수정일을 기준으로 할까요? 1, 2, 3, 4, 5, 6, 7, 8, 9, 10, 12 이 순서대로 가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다시 누르시고 태그 복사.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여러분 보이시죠? 이걸 복사하시면 돼요. 이거 복사하시거나 요거 아래 버튼 보이시죠? 태그 복사 누르시고 ESM 들어오셔서 입력하라는 HTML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자, 미리 보기 버튼 눌러보면 여러분 화면 동일하게 나오죠.
이게 바로 HTML로 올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거 궁금하시다고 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직접 실제로 하는 모습을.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여기다가도 우리가 유튜브로 올릴 수 있잖아요. 근데 유튜브도 HTML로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는 HTML밖에 못 넣으니까 이거 그냥 여러분들이 이 위에 있는 이거 넣으면 여기서는 실행이 안 돼요. 왜냐면 이거는 HTML 주소가 아니고 그냥 여러분 링크 주소니까. 한번 볼까요? 화면 안 나오죠? 넣는데도. 그럼 이게 아니라요. 자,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이 공유라는 버튼 보이실 겁니다. 공유라는 버튼 누르시고 퍼가기라는 버튼을 눌러보세요. 퍼가기. 그러면 여기 iframe이라고 보이시죠? 요게 바로 HTML 주소예요. 유튜브 영상의 HTML 주소가 iframe이에요. 이거 복사하시면 돼요. 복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상단에다가 이 HTML에다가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아, 여기다가 BL을 넣어주셔야 돼. 이 BL이 뭐냐면 띄어쓰기예요. 띄어쓰기. 우리 엔터 같은 개념이에요. 이 엔터를 한번 넣어줄게요. 보이시죠? HTML로도 이렇게 영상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HTML 등록 방법을 가지고는 다양하게 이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HTML 호스팅을 어딜 쓰냐? ESM 걸 쓰면 돼요. 여러분 타 업체 거 쓰지 마시고 그냥 ESM에서 그냥 무료로 쓰게 주잖아요. 뭐 굳이 다른 데 이용할 필요 뭐 있어요. 이미지 기반 마켓들은 그냥 이미지 쓰시면 되고요. HTML 넣어야 된다 그러면 HTML 넣으시면 돼요. 개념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발송 정책은 동일하니까 제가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반품지 주소랑 정보고시도 동일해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면 되고 원산지 표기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건 과세 상품이고 다 등록 다 되어 있고 사은품 또 준다고 할까요? 뭐 빠른 배송. 제가 왜 여기다 빈칸에 넣냐면 혹시 모를 우리가 상위 노출될 수 있는 점수에 혹시 포함된다고 하면 최대한 뭐래도 하나 입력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처럼 복수 할인 있어요. 날짜는 최대한 뒤로 해주시고 전 동일하게 또 5개 이상 구매하면 100원 할인 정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 리스팅 쿠폰은 돈 드는 거니까 안 하고요. 광고도 안 하고. 자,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이것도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럼 똑같이 이상 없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라고 뜹니다. 이거 지마켓은 주문 옵션 추가금이 있습니다 라고 뜨는데 이건 무시하셔도 되고요. 자, 등록이 다 된 거예요. 자, 1.0으로 올린 거고요. HTML로 올린 겁니다, 여러분. 자, 등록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옥션 먼저 확인해 볼게요. 썸네일은 잘 들어갔고요. 영상도 잘 들어갔네요. HTML로 올린 건데도 잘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이미지들도 잘 들어갔는지 보겠습니다. 역시 잘 들어갔네요. 일단은 이미지로 등록되는 방법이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HTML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등록 방법을 아신다고 하면 국내외에 있는 모든 마켓들 있잖아요. 판매자 마켓. 그런 거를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옥션 지마켓에 대한 얘기였고요. 판매자라면 꼭 해야 되는 필수 마켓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꼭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최대한 아는 만큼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